속보, 레전드 적토마 고정운 폭탄 발언. 내 생각에 이강인은 적토마 고정운 김포에프씨 감독 이강인 향한 폭탄 발언 재조명의 현지 초토화, 디귿디귿. 전반 사십 분 한국 대표팀 주장 손흥민이 중국 관중들이 모인 쪽으로 가까이 가자 야유가 쏟아졌다. 손흥민은 그들을 바라보고 씩 웃은 뒤 오른손 세 손가락을 펴고 왼손은 동그랗게 말아 영을 만들었다. 지난해 십일월 중국과 이 차 예선 원정 경기 점수 삼 대 영을 떠올리게 한 동작. 여유가 넘쳤다. 십일 일 한국과 중국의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이 차 예선 C조 최종전이 열린 서울 월드컵 경기장. 육만 오천 명이 들어찬 상암벌 함성은 최고 백구 데시벨, 데시벨까지 치솟았다. 공연장을 방불케 했다. 중국은 이날 비기기만 해도 삼 차 예선에 진출하는 구조. 전력상 열세를 인정하고 밀집 수비를 들고 나왔다. 지저분하고 거친 플레이는 여전했다. 한국 공격은 전반 다소 답답했다. 이렇다 할 기회를 만들어내지 못했다. 점유율은 팔 대 이로 압도적이었지만 촘촘한 수비벽을 돌파하진 못했다. 해결사는 이강인이었다. 후반 십육 분 이강인은 왼발로 강하게 손흥민을 겨냥한 중거리 패스를 날렸다. 이 공을 받은 손흥민이 페널티박스 왼쪽에서 가운데로 낮게 다시 크로스를 올렸을 때 교체 투입된 주민규가 수비수들을 끌어주자 공은 무인지경으로 흘렀다. 빠르게 넘어오다 보니 황인범이 미처 발을 갖다 대지 못해 다시 뒤로 빠지나 했으나 맹렬하게 달려온 이강인이 날카로운 왼발 슈팅으로 골문 오른쪽 구석을 갈랐다. 골키퍼가 있었으나 손을 쓰지 못했다. 골을 넣은 이강인은 패스를 넘겨준 손흥민에게 달려가 안기며 환호했다. 상암벌이 폭발할 듯 끓어올랐다. 이 골이 이날 결승골이 됐다. 김도훈, 오십사, 감독이 임시지휘봉을 잡은 한국 축구대표팀이 중국을 일 대 영으로 물리치며 또 한 번 중국의 공한증, 공한증을 안겼다. 최종 육 차전을 승리로 이끌며 오 승 일 무, 승점 십육을 기록한 한국은 C조 일 위로 삼 차 예선에 올랐다. 중국은 한국의 무득점 오 연패, 연패를 당하며 승점 팔, 이 승 이 무 이 패로 이 차 예선을 마쳤다. 한국은 중국과 상대 전적에서 이십삼 승 십삼 무 이 패로 일방적 우세를 이어갔다. 피파, 국제축구연맹, 랭킹 이십삼 위 한국은 팔십팔 위 중국을 물리치면서 오는 구월 돌입하는 월드컵 삼 차 예선에서 일본과 이란을 피하게 됐다. 오는 이십 일 발표하는 유월 피파 랭킹 기준으로 한국은 에이에프씨, 아시아축구연맹 소속 국가 중 일본과 이란에 이어 셋째, 삼 위권을 유지하면서 한국은 세 조로 나눠 치러지는 삼 차 예선에서 톱시드를 받아 일본, 이란과 다른 조에 속한다. 십팔 팀이 참가하는 삼 차 예선에서는 각 조 일, 이 위 육 팀이 월드컵 본선에 직행한다. 이날 김도훈 감독은 육 일 싱가포르 주전 라인업에서 두 명을 바꿨다. 주민규 대신 황희찬을 원톱으로 내세워 손흥민, 이강인과 공격 삼각편대를 이루게 했고, 황재원 대신 박승욱을 오른쪽 수비수로 선발 기용했다. 손흥민은 이날 그라운드를 밟으며 이영표와 함께 A매치 최다 출전 공동 사 위, 백이십칠 경기가 됐다. 일 위는 차범근 전 대표팀 감독과 홍명보 울산 감독의 백삼십육 경기다. 한국은 초반 공격을 주도하며 기회를 엿봤다. 전반 이십 분 손흥민이 왼쪽 측면에서 중앙으로 치고 들어오는 특유의 움직임으로 찬스를 만든 뒤 오른발 슈팅을 날렸으나 골키퍼에 막혔다. 전반 이십구 분엔 손흥민이 내준 공을 이강인이 중거리 슈팅으로 연결했지만 골키퍼가 잡았다. 한국이 공격 실마리를 풀지 못하면서 전반 중반 이후부턴 중국의 공격 횟수가 늘어났다. 전반 사십삼 분 리우양의 슈팅이 한국 수비와 팀 동료를 맞고 굴절되는 등 중국이 오히려 공세를 펼치는 모습이었다. 전열을 가다듬은 한국은 후반 다시 공격의 고삐를 쥐었다. 김도훈 감독은 후반 십육 분 이재성과 박승욱을 빼고 주민규와 황재원을 투입했는데 곧바로 이강인의 골이 나왔다. 이강인은 이날 십구 골로 A매치 이십구 경기 만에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다. 이강인은 경기 후 형들, 어린 친구들과 함께 훈련하고 경기하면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앞으로 더욱 한 팀이 되어 좋은 축구를 보여드리겠다. 고 말했다. 교체 없이 뛴 손흥민은 대한민국과 우리 팬들이 무시받는다는 느낌이 들어 제스처를 취한 것이라며 우리가 어떤 축구를 할지 더 정확하게 설정하고 삼 차 예선에 나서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 임시감독으로 이 연전을 모두 승리한 김도훈 감독은 절실한 중국팀 상대로 우리 선수들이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흐트러지지 않고 실점 없이 승리를 가져와서 만족한다. 고 말했다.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 이 포르투갈 신예 미드필더를 영입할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다. 프랑스 매체 막스풋 등 다수의 현지 매체는 십육 일 한국 시간 피에스지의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올 여름 이적 시장에서 영입 우선순위로 고려하는 선수는 벤피카의 미드필더 네베스다. 벤피카는 네베스 영입을 원하는 피에스지의 제안이 곧 도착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다고 전했다. 이 매체는 벤피카의 네베스 바이아웃 금액은 일억 이천만 유로에 설정되어 있다며 피에스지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네베스 영입 경쟁이 예상된다.
피에스지는 벤피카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피에스지에는 네베스를 유인할 수 있는 수많은 포르투갈 선수들이 있다고 언급했다. 피에스지에는 비티냐, 페레이라, 하무스, 멘데스 등 다수의 포르투갈 선수들이 활약하고 있다. 이천사 년생인 십구 세 신예 네베스는 벤피카의 주축 미드필더 중 한 명으로 활약하고 있는 가운데 지난 이천이십이에서 스물세 시즌 벤피카의 포르투갈 프리메이라리가 우승을 경험했다. 네베스는 지난 시즌에는 포르투갈 프리메이라리가에서 삼십삼 경기에 출전해 세 골을 터뜨리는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다. 십팔 세였던 지난해 포르투갈 대표팀에서 A매치 데뷔전을 치렀던 네베스는 유로 이천이십사에도 출전하고 있다. 네베스는 포르투갈을 이끌 신예로 기대받고 있다. 프랑스 매체 풋메르카토는 피에스지 위 코치진과 경영진은 비티냐, 에메리, 루이스가 활약한 포지션에 공백이 있었다고 판단하고 있다. 우가르테, 솔레르, 이강인은 포지션 경쟁에서 뒤처진 것처럼 보였다고 언급했다. 이강인은 지난 시즌 피에스지에서 측면 공격수와 미드필더로 번갈아가며 출전해 다섯 골 오 어시스트를 기록했다. 이강인은 피에스지 데뷔 시즌에 프랑스 리그 일, 트로페 데 샹피옹, 쿠프 드 프랑스 삼관왕 주역 중 한 명으로 활약했다. 음바페가 레알 마드리드로 떠나는 피에스지는 올 여름 이적 시장에서 다양한 선수 영입설이 주목받는 가운데 포르투갈 신예 미드필더 영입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다. 이. 사 년생이 천팔백억, 피에스지, 이강인 파트너로 특급 유망주 관심, 맨유 아스널과 경쟁, 파리 생제르맹이 주앙 네베스 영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 유럽 이적 시장 전문가 파브리시오 로마노 기자는 십육 일 이하 한국 시간 피에스지의 최종 영입 후보 명단에 오른 선수 중 한 명은 네베스다. 구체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다. 라고 보도했다. 피에스지 소식통, 피에스지 리포트, 또한 십사 일 유럽 이적 시장에 능통한 파브리스 호킨스 기자의 보도를 인용하여 네베스는 루이스 엔리케 감독의 미드필더 우선순위다. 네베스 측과 피에스지는 이미 접촉했다. 라고 보도한 바 있다. 피에스지의 관심이 사실인 모양이다. 네베스는 벤피카에서 뛰고 있는 수비형 미드필더다. 이천사 년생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기량을 갖고 있다. 빌드업 능력도 수준급이고 탈압박과 볼키핑에서 강점을 보인다. 아직 십 대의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많은 빅클럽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다. 지난해 시월 유럽 축구연맹 유로 이천이십사 예선전에서 교체로 나서 포르투갈 국가대표로 데뷔전을 마쳤고 이번 유로 이천이십사 본선 명단에도 승선했다. 특급 유망주를 벤피카가 쉽게 내줄 리 없다. 로마노 기자는 이어 그러나 벤피카는 일억 이천만 유로, 천팔백억 위 바이아웃 조항을 고집하고 있다. 라며 이적료 협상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라 점쳤다.
이천사 년생 유망주의 이적료가 무려 이천억에 가깝다. 그만큼 벤피카가 아끼는 자원이며 절대 내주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다고 볼 수 있다. 피에스지뿐 아니라 다른 팀들도 관심을 갖고 있다. 로마노 기자의 보도에 따르면 아스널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도 몇 달 동안 네베스를 모니터링했다고 한다. 아스널은 데클란 라이스와 함께 뛸 미드필더를 찾고 있고 맨유도 코비 마이누와 함께 팀을 이끌 어린 미드필더를 원한다. 치열한 영입전이 예상된다. 네베스가 피에스지에 오게 된다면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자주 사용하는 사 삼의 삼 포메이션에서 중앙 미드필더로 기용될 가능성이 높다. 비티냐, 파비안 루이스, 워렌 자이르 에머리 미드필더진을 보강하는 것이다. 중앙 미드필더로 나선다면 옆에 파트너로 이강인과 함께 뛸 가능성도 있다. 삼. 이강인은 뭐가 되나? 피에스지와 리그앙. 발전하기 좋은 곳 아냐. 오른쪽 화살표 연속 임대 선택 이유. 사비 시몬스는 다음 시즌 파리 생제르맹에서 뛸 생각이 없다. 프랑스 레키프는 십육 일 한국 시간 시몬스의 미래는 불분명하다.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유로 이천이십사가 끝나면 결정을 할 것인데 다음 시즌도 일 년 임대가 유력하다. 라이프치히가 가능성이 높다. 피에스지 복귀를 아예 생각하지 않는 건 아니지만 선호하진 않는다. 피에스지와 프랑스 리그앙은 자신이 발전하기 좋은 환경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고 전했다. 또 자신이 좋아하는 포지션에서 뛰고 많이 뛰며 리더십을 갖길 바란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 스타일은 자신에게 맞지 않다고 생각한다. 엔리케 감독은 시몬스를 높게 평가하고 있긴 하다. 아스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바이에른 뮌헨 모두 관심을 표명했다. 막대한 이적료를 줄 의지도 있다. 고 했다. 시몬스는 피에스지가 키운 재능인데 꽃을 피운 건 피에스브이 아인트호벤이었다. 피에스지에서 뛸 자리가 없어 피에스브이 아인트호벤으로 갔다. 완전 이적이었으나 피에스지는 buyback 조항을 달았다. 시몬스는 피에스브이에서 네덜란드 에레디비시 최고 공격수로 발돋움했다. 에레디비시 득점왕에 올랐고 컵대회 우승을 이끌었다. 네덜란드 대표팀에도 들며 승승장구하던 시몬스를 피에스지가 다시 데려왔다. 피에스지에 머무는 게 아닌 라이프치히 임대를 택했다. 라이프치히에서 시몬스는 압도적 활약을 펼쳤다. 독일 분데스리가 삼십일 경기에 나와 일곱 골 십일 도움을 기록했다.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팔 경기에 출전해 두 골 이 도움을 올렸다. 라이프치히 임대 생활을 눈여겨본 피에스지는 킬리안 음바페가 레알 마드리드로 떠난 상황에서 시몬스를 주전 자원으로 쓰려고 했다.
하지만 시몬스는 피에스지에서 뛰길 바라지 않아 보인다. 피에스브이, 라이프치히 때처럼 많이 뛰고 또 중심으로 뛰기 위해 피에스지 대신 다른 팀으로 갈 듯 보인다. 당연하게도 라이프치히는 시몬스가 남길 바라지만 다른 팀들의 관심이 대단하다. 언급된 아스널, 맨유, 뮌헨 어디든 가도 시몬스는 주전으로 뛸 수 있다. 바르셀로나는 관심팀 목록에서 빠진 것으로 알려졌다. 완전 이적은 피에스지가 허용하지 않을 듯 보인다. 레키프는 buyback을 쓸 때 이천이십오 년 일월 전에 이적할 경우 피에스브이가 이적료 상당 부분을 받는 계약을 체결했다. 그래서 이번 여름에는 시몬스의 완전 이적 가능성은 없다, 고 했다. 네덜란드 대표팀에 차출된 시몬스는 유로가 끝나면 이적 시장의 뜨거운 감자가 될 전망이다. 사. 리와 오른쪽에서 몇 시즌 더 뛴다. 하키미. 피에스지와 재계약 근접, 스쿼드의 리더 플러스 감독 핵심 자원. 파리 생제르맹 주전 라이트백 아슈라프 하키미가 재계약을 맺는다. 프랑스, 알엠씨, 파브리스 호킨스 기자는 십오 일, 이하 한국 시각, 하키미는 피에스지와 재계약에 근접했다. 새로운 계약은 그를 스쿼드의 리더 및 루이스 엔리케 피에스지 감독 체제에서 핵심으로서의 가치를 반영할 예정이다, 라고 밝혔다. 하키미는 모로코 국적의 라이트백이다. 양 풀백과 윙백이 모두 가능한 유틸리티 자원이다. 최대 장점은 빠른 스피드로 우월한 민첩성을 자랑한다. 이러한 폭발적인 스피드와 강인한 체력, 좋은 오버래핑 능력을 활용해 상대의 측면을 빠르게 파고들어 공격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다. 하키미는 레알 마드리드 유스 출신이다. 이천육 년 레알 유스팀에 입단했고 이천십칠 년 일 군에 데뷔했다. 하지만 당시 레알에는 다니 카르바할이라는 주전 라이트백이 건재했고 결국 하키미는 십칠 경기 두 골 일 도움에 그치면서 많은 출전 기회를 받지 못했다. 결국 출전 시간을 늘리기 위해 하키미는 임대를 선택했다. 독일 분데스리가 명문 보루시아 도르트문트로 이 년 동안 임대를 떠났다. 하키미는 도르트문트에서 제이든 산초와 좋은 호흡을 보여줬고 두 시즌 동안 오십사 경기 일곱 골 십사 도움으로 맹활약을 펼쳤다. 이천이십에서 이십일 시즌을 앞두고 하키미는 인터 밀란으로 완전 이적했다. 하키미는 인테르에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았다. 삼십칠 경기 일곱 골 팔 도움으로 커리어 하이를 찍었다. 하키미는 당시 인테르의 세리에 A 우승에 핵심적인 역할을 해냈다. 이천이십일에서 이십이 시즌을 끝나고 하키미는 피에스지 유니폼을 입었다. 피에스지는 무려 칠천백만 유로, 약 구백사십억 원을 인테르에 지불했다.
하키미는 첫 시즌 리그앙 삼십이 경기 네 골 육 도움으로 연착륙에 성공했다. 지난 시즌에는 성폭행 혐의로 조사를 받아 이십팔 경기 출전에 그쳤다. 하지만 올 시즌 하키미는 다시 부활에 성공했다. 리그앙 이십오 경기 네 골 오 도움을 올렸다. 가끔씩 이강인이 오른쪽 윙어로 출전했을 때에는 함께 호흡을 맞췄다. 하키미와 함께 피에스지는 리그앙, 프랑스 에프에이컵, 프랑스 슈퍼컵 등 총 세 개의 트로피를 따냈다. 올 시즌을 끝으로 하키미는 피에스지 잔류가 불투명했다. 여러 빅클럽이 하키미에게 접근했다. 피에스지도 바이어 레버쿠젠의 제레미 프림퐁 영입에 관심을 보이며 하키미의 대체자를 구하는 듯 보였다. 피에스지와 하키미의 선택은 재계약이었다. 하키미는 더 좋은 조건으로 피에스지와 재계약을 맺는다. 자연스레 프림퐁 영입설도 줄어들 것으로 보인다. 프림퐁은 올 시즌 레버쿠젠의 분데스리가 무패 우승을 이끌었다. 프림퐁 역시 하키미처럼 공격적인 역할을 잘 맡을 수 있는 라이트백 자원이다. 프림퐁의 거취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